2월 첫 번째 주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부터 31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264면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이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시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요즘은 AI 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반에 걸쳐서 AI가 미치는 영향력은 대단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AI 세계의 3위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 소식 들어보셨습니까? 예, 미국과 중국 다음으로 한 3위 정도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제미나이나 챗GPT 아주 대표적인 AI죠? 한번 사용해 보셨습니까? 예, 어떻던가요? 별로 감동이 없으신 것 같은데 저는 그거 가지고 한번 동영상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신세계가 펼쳐지더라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AI 시대에 절대로 뒤처지면 안 된다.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먼저 선도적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우리가 앞장서 나가야지 세계의 그 선두주자가 될 수 있다. 당연한 말이죠. 근데 여러분, 이런 AI를 받아들일 때 한 가지 우리 믿음의 사람으로서 의문을 드는 것이 있습니다. 만약에 말입니다. 만약에 AI가 사람과 같이 의지를 갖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의지라는 것은 뭔가 결정해서 판단해서 그것을 행하는 사람의 간절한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뭘 하겠다고 딱 정하면 그것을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AI를 사용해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AI는 반드시 프롬프트라고 무언가 지시를 해줘야지 그것을 통해서 데이터와 그리고 여러 가지 학습된 것을 통해 무언가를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만약 AI가 이런 것이 없이 자기가 스스로 무언가를 다 만들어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마 그런 세상이 있다면 잘못하면 인간의 운명이 완전히 바뀌게 될지 모릅니다. 우리가 공상과학 영화 같은 데서 반영하고 있듯이 우리가 로봇이나 기계 또는 AI의 지배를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AI와 우리 인간에 있어서 가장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절대로 AI가 극복하지 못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뭐냐면 여러분, 우리 인간은 다 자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자아가 우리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것이다 말할 수가 있죠. 가장 근본적인 이 자아를 통해서 우리는 의지적인 작용을 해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AI는 이런 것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수천 년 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그의 조카 롯과 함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둘이 같이 거하다 보니까 이 아브라함의 그 소속된 자들과 그리고 롯에게 소속된 이 목자들이 서로 다툼이 일어났어요. 이 둘이 함께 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아주 중요한 선택을 합니다. 여러분이 아마 아브라함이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조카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판단해 본다면 여러분들은 좋은 땅을 차지하겠습니까? 안 좋은 땅을 차지하겠습니까? 당연히 좋은 땅을 차지하게 되겠죠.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 아브라함과 롯이 이 땅을 차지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누구를 믿었습니까? 하나님을 믿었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습니다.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그래서 아브라함은 오히려 먼저 롯에게 선택권을 주었고 롯이 선택한 저 푸른 소돔의 땅을 선택하지 않고 그 반대편인 척박한 광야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AI는요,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아니, 왜 척박한 땅을 먼저 선택해야 되지? 이해할 수 없는 게 AI예요. 그런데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아를 주셔서 이 자아를 통한 믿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소망이 있어요. 그리고 믿음과 소망이 함께하는 진정한 사랑을 우리가 세상 가운데 펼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AI가 뛰어넘을 수 없는, 이성과 논리가 뛰어넘을 수 없는 바로 믿음이 우리 모든 사람들 안에 있으며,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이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아브라함과 같이 나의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 세상 가운데 이루며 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우리의 이성과 논리를 뛰어넘는 믿음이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고린도서 1장 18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은 십자가의 도입니다. 십자가의 도는 헬라어 원문을 본다면 십자가의 말씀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말씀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세 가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 의미는 십자가는 이제 가장 극악무도한 죄인들이 달려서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사형틀이 아니라 십자가는 구원의 능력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바꿔주셨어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십자가는 이제는 더러운 죄의 상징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구원의 능력이 되는 상징이 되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십자가는 이 세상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죄 가운데서 가장 큰 죄를 지은 사람이 그 십자가에 달려서 죽는 더럽고 치욕스러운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누구를 달리게 하셨습니까? 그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달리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모든 인류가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이제는 죄의 상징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상징이 됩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가장 좋아하는 목걸이 중에 십자가 목걸이를 가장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진정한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이 십자가의 도가 밝혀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세상의 상식, 지혜를 다 뒤엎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십자가를 사람들은, 그 당시 사람들 보면 저건 죽음이야. 반드시 죽어. 살 수가 없어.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진정한 구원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였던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십자가의 도가 이 세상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모든 이성과 논리와 상식을 뛰어넘는 믿음 가운데서 우리는 십자가의 도를 발견할 수 있으며 이 십자가의 도로 이 세상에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에서 세상의 이성, 논리, 상식을 뛰어넘는 이 십자가의 도는 과연 무엇인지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 가운데서 이 십자가의 도가 과연 무엇인지를 진정으로 깨닫고 이 세상에서 이성과 논리와 상식을 뛰어넘는 진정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오직 믿음 가운데 승리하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세상이 이기지 못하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자, 고린도서 1장 22절에서부터 24절까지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자, 23절 말씀에 보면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한다 그랬는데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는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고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24절 말씀에 보면, 22절 말씀에 보면 유대인들은 그런 걸 구하는 것이 아니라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들은 지혜를 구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표적을 구한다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유대인들은요, 이 세상에 자기 나라를 해방시키고 정치적으로 구원할 메시아가 오기를 바랬어요. 그런데 그 메시아는 어떻게 오느냐? 모세와 같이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엘리야가 불기둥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잖아요. 그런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 메시아가 어디에 오느냐? 그 유대 땅에 와가지고 그들을 구원하는데 바로 그 기적의 표적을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날 것이라는 것을 유대인들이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 십자가에 죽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어떻습니까? 유대인들 입장에서 보면 너무나 바보 같은 사람들, 너무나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그럼 헬라인들은 뭡니까? 헬라인들은 이 철학이나 인간이 갖고 있는 지식, 지혜가 유토피아로 이끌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저 죄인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 저 바보 같은 사람들이다. 저 사람들은 참 미련한 사람들이다. 그렇게 헬라인들이 손가락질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화적인 유대인들의 기대와 헬라인들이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사고로 유토피아의 세계가 펼쳐질 것이라는 것을 믿고 있는 그들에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의 도를 따라서 오직 우리가 믿는 믿음이 이 세상에 진정한 구원을 가져다 줄 것이다. 이 세상에 진정한 평화를 가져다 줄 것이다. 이 세상에 진정한 안정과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다. 우리는 그것을 분명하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날 이 시대에 적용해 본다면 이런 것이에요. 아, 세상 사람들이 믿는 것처럼 AI가 더 발달하고 더 성장하게 된다면 우리에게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아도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행복을 전해줄 거야. 평화를 줄 거야. 유토피아의 세상을 전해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AI가 있으면 이제 우리가 노동도 하지 않아도 돼. 일하지 않아도 돼. 그 모든 것이 다 해결해 줄 거야. 우리가 이렇게 행복한 삶을 살아갈 거야 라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이런 AI와 같이 이성, 논리, 상식 그 모든 것을 다 종합한 최고의 도구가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줄 수 있고 진정한 구원을 줄 수 있고 진정한 평안을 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문화적으로 그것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 많은 문화적 산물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작년에 개봉했던 미션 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는 내용이 이런 것이에요. 엔티티라고 하는 세계의 지능망을 해킹하고 또 모든 디지털 정보를 조작하여 국가 간의 전쟁을 유도할 수 있는 초지능 AI가 있어요. 엔티티라고 하는 AI를 이 나쁜 세력이 장악하게 됩니다. 그래서 AI를 이용해 가지고 전 세계의 핵무기를 해킹했어요. 그래서 전 세계의 핵무기가 서로를 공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버렸습니다. 근데 이것을 막을 임무를 받은 것이 주인공이 바로 이 에단 헌트였죠. 그런데 차근차근 엔티티가 모든 세계 핵무기들을 다 해킹을 해요. 초지능 AI가 엄청난 데이터를 바탕으로 다 해킹해버립니다. 그런데 마지막까지 해킹하지 못한 것은 미국의 핵무기였어요. 전 세계 미국의 핵무기가 가장 많기 때문에 만약 미국의 핵무기까지 엔티티의 손에 들어가 버리면 큰일이 납니다. 그런데 미국에 있어서 이렇게 핵무기들이 열려가지고 만약 미국을 공격하려고 그런다면 가장 제일 중요한 원칙은 선제 타격이에요. 바로 그 핵무기를 쏠 수 있는 그곳을 파괴해야 돼요. 그것이 선제 타격입니다. 당연히 이성적이고 합리적이라고 한다면 이 선제 타격을 통해서 그 공격의 근원을 다 막아버려야 돼요. 그런데 선제 타격을 하면 세계의 1억 명의 인구가 죽습니다. 선제 타격을 할 때 미국도 피해를 입어요. 수백만이 핵무기로 죽음을 당해요. 엔티티는 그것을 논리적으로 예측한 것이죠. 만약 이렇게 핵무기들을 다 해킹하고 그렇다면 결국 서로가 서로를 죽여서 인류가 완전히 멸망하게 될 것이고 약한 자의, 엔티티를 소유하고 있는 악한 자의 손에 들어갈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엔티티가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사고했지만 예측하지 못한 것이 있었어요. 그것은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미국 대통령이 에단 헌트가 반드시 임무를 완수할 것이라는 것을 굳건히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선제 타격을 할 것을 뒤로 미룹니다. 그리고 그 헌트가 그 임무를 완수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줘요.
아주 도저히 말도 안 되는, 반드시 선제 타격을 해야 되는 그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것이 아닌 비논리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결국 영화 끝무대에서는 이 헌트가 그 entity의 그 초지능 AI의 계략을 완전히 무력화시키고 새롭게 평화로운 세상을 얻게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내용으로 본다면 바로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믿는 믿음이야말로 참으로 비논리적이고 합리적이지 않은 것이라 할지라도 이 믿음이야말로 십자가의 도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진정한 구원을 주고 평안을 주고 그리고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진정한 행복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하나 되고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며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이 주신 이 십자가의 도를 이 세상 가운데 전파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려야 할 지식, 지혜, 이성, 논리 이런 것들은 세상을 이롭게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절대적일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믿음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진정한 구원과 평화를 이룰 수 있는 놀라운 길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믿음만이 이 세상의 진정한 구원의 길과 진정한 행복을, 평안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이것입니다. 세상이 이해하기 어려운 하나님의 택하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고린도서 1장 27절에서부터 29절까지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그렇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셔서 세상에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신다 말씀하셨어요. 세상에 논리적이고 지혜롭고 자기가 다 학문을 갖고 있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바꾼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우직하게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한 구원의 소망을 주신다는 것을 마음으로 믿고 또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같은 우직스럽고 미련한 것 같이 보이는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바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섬기려고 할까요? 그리스도인들은 왜 서로 사랑해야 된다고 말할까요? 여러분, 지난주 3박 4일 동안 어제였죠. 우리 청소년부 수련회가 27명의 우리 아이들과 10명의 교육 교사들이 함께 참여하여 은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혹자들은 얘기합니다. 너 미련한 거 아니야? 너 바보 아니야? 야, 너에게는 이 귀한 이 휴가를 왜 거기다 쓰면서 할 일도 안 하고 왜 돈도 써가면서 거기 가서 봉사를 하지? 왜 아이들을 가르쳐야 되지? 죽어라 고생하면서 잠도 못 자면서 애들 옆에서 왜 같이 있어야 되지? 그런 거 하지 마. 세상은 논리적으로 합리적인 것이 바로 그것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다른 곳에 가서 선교한다고 해보세요. 엄청나게 많은 여러분의 헌금을 들여서 선교한다고 해보세요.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그게 너희에게 무슨 이득이 있어? 너에게 뭘 좋은 거를 줘? 그게 합리적이야? 그게 논리적이야? 나 같으면 그 돈 갖고 있으면 지금 우리나라 주식이 좋다 그러는데 주식에 다 투자하겠다. 그것이 더 좋은 것 아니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참으로 미련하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있다면, 십자가의 도가 이것이라면 그것을 위해서 자신의 시간과 자신의 물질과 자신의 하는 모든 일들을 헌신합니다. 헌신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죠. 그래서 세상에 미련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오직 진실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그 진실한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어떤 한 목사님이 서울 강남 한복판에 개척을 했어요. 이 목사님이 가르치던 청년이 있었는데 청년이 그 목사님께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목사님, 저같이 좀 방황하는 청년들을 위해서 이 강남 한복판에 혹시 교회를 세워주시면 안 될까요? 이 얘기를 들었는데 목사님이 꼭 하나님의 음성처럼 들렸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5년 전에 강남 진짜 한복판에 개척을 했어요.
개척을 했는데 여러분 얼마나 힘듭니까? 이 목사님이 딸이 4명이 있는데 먹고 살 길이 막막한 거예요. 할 수 없이 목사님이 대리운전을 시작을 했습니다. 대리운전 첫째 날이었어요. 손님을 태웠는데 손님이 뒷자리에서 얘기하는 것을 들어보니까 아, 나 지금 공황장애라서 너무나 힘들어. 정말 죽을 것 같아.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때 목사님은 아니 이게 뭐지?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서 그 목사님은 뒤에 탄 손님에게 저는 사실 목사입니다. 근데 내가 지금까지 참 많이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많이 만나왔어요. 혹시 저에게 저가 한번 대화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30분 동안 그 대리운전을 하면서 그 손님과 대화를 했어요. 그리고 손님과 헤어질 때 목사님이 그랬습니다. 손님, 혹시 내가 손님을 위해서 기도해 줘도 될까요? 그때 손님은 기도해도 된다. 그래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해 줬습니다. 그때 손님이 헤어질 때 딱 두 가지를 얘기했어요. 저는 지금까지 한 번도 교회 다녀본 적이 없습니다. 교회라는 것을 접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저를 위해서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해 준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면서 헤어졌다고 합니다. 목사님은 그 이후에 아, 내가 이것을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지금까지 5년 동안 대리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한 분은 모태신앙인데 교회에서 큰 상처를 받았어요. 교회를 떠나서 천주교로 개종을 해버렸어요. 근데 대리운전하는 목사님 그 뒤에 손님으로 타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랫동안 대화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분이 이 손님이 헤어지면서 하는 얘기가 이런 것이었습니다. 목사님, 제가 늘 목사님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고 교회에 대해서 늘 비판만 했는데 이제부터는 목사님에 대해서 다른 마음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교회에 대해서도 다시금 다른 마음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목사님이 지금까지 대리운전하면서 약 4,000명 정도를 만났고 1,000명에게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얘기할 것입니다. 왜 그런 고생을 해야 되지? 왜 그런 일을 해야 되지? 논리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그거 잘못된 것 아니야? 그러나 하나님께서 5년 전에 만났던 한 청년을 통해서 주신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바로 미련하게도 강남 한복판에 교회를 개척하여 참으로 방황하는 청년들을 위해서, 힘들어하는 자들을 위해서 진정한 위로자가 되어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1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시고 가장 바라는 것이 누구의 마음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믿음을 갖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런 믿음으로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 혹시 그리스도인들은 바보 같고 미련하고 상식적이지도 않고 자기의 시간과 자기의 물질과 자기의 모든 것을 들여서 헌신한다고 누군가 손가락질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셔서 이 세상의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시고 이 세상을 평화롭게 하시며 이 세상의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소망을 저와 여러분이 꼭 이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교회 문턱은 더 낮아져야 됩니다. 더 낮아져야 됩니다. 누군가 오더라도 반갑게 맞이하고 진정한 위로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방문하더라도 그 안에서 기쁨을 누릴 수 있고 한 번만 예배드리더라도 소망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에 있는, 그러한 소망이 있는, 사랑이 있는 교회로 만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우리 원통교회를 하나님의 뜻에 십자가의 도가 미련한 것 같은 우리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깊이 깨닫고 이런 참된 믿음의 공동체에 이루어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